반갑습니다. 오씨아줌마입니다. 팔월 일일부로 카카오 모바일 광고 체계가 바뀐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전에 카카오 모바일 광고 운영 방법에 대해서 어, 만든 동영상이 있지만 어, 그 동영상을 어, 보신 분들은 이번에 바뀐 광고 집행 방법을 보시고 많이 당황을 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새로 바뀐 카카오 모바일 광고 집행 방법에 대해서 제가 쉽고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일단 카카오 모바일 광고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요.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일단 카카오 스토리의 타임라인에 노출이 됩니다. 보통 세 번째, 네 번째 노출이 되고요. 음, 동일한 광고가 집행된다고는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업체가 어떤 타겟팅에 어떤 입찰가를 넣냐에 따라서 예, 새로 고침을 해보시면은 뭐 동일한 광고가 뜰 때가 있지만 예, 다른 광고들이 보통 많이 노출이 될 겁니다. 또 하나 여기서 많이 질문하시는 것 중에 내 친구한테만 노출이 되나요? Oh, no, 아니죠. 왜 광고하겠습니까? 내 친구가 아닌 사람들한테도 노출되기 위해서 광고를 하지 않겠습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친구가 아닌 타겟 안에 들어간 사람들에게 노출이 됩니다. 그리고 음, 씨피씨는 구십 원부터 시작하는데요. 사실 구십 원에 노출되는 경우는 잘 없고요. 최소한 백 원 이상을 해야 노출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타겟팅에 따라서 입찰 가격은 틀려진다. 이런 부분 말씀드리고요. 웹, 스토리 채널, 앱이 광고가 집행 가능합니다. 참고로 구월, 어, 중순부터 스토리 채널에 게시글이 홍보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어, 게시글을 통해서, 어, 홍보하는 이런 전략들도 구월 중순 이후에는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합니다. 중요한 거, 피씨 카카오스토리에서는 노출이 안 됩니다. 즉 모바일에서 노출이 되고요. 모바일에 최적화된 페이지에서 이런 구성들을 하셔야겠죠. 자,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번에 팔월 일일 날 바뀐, 아, 정확하게 팔월 오일이네요. 팔월 오일 날 어떻게 바뀌었냐면요. 다음에 clicks라는 어, 사이트가 있는데, 원래는 여기서 검색 광고랑 디디엔이라고 다음 디스플레이 네트워크스라는 어, 배너 광고를 집행하는 사이트였습니다. 어, 마치 키워드 광고로 생각을 하면 네이버의 그 검색 광고랑 같은 음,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는데, 팔월 오일부로 여기에 카카오 모바일 광고가 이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좀 집행하는 게 약간 복잡합니다. 왜 이렇게 만들었지 할 정도로 어, 복잡하긴 하지만 어, 익숙해지시면 뭐 잘 따라와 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다음 클릭스에서는 검색 광고, 디디엔, 그리고 카카오 모바일 광고가 현재 집행 가능합니다. 예, 여기 어, 다음 클릭스에 접속을 하셔서 예, 광고 관리 시스템을 한번 눌러 주시겠습니다. 네, 이렇게 로그인이 된 상태에서 광고 관리 시스템을 눌러 주시면요, 이 화면이 나옵니다. 클릭스 홈, 여기서 다시 광고 관리를 눌러 주십니다. 일단은 여기서 캠페인을 통해서 이제 광고를 만들기 시작을 할 건데요. 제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클릭스는 검색 광고, 그리고 디디엔, 그리고 카카오 모바일 광고 세 개를 같이 운영을 하거든요. 그래서 네이버 키워드 광고를 운영하는 것보다 이 시스템이 좀 복잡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카카오 모바일 광고를 따라 하실 때는 다른 것들은 제껴두시고 지금 제가 누르는 이 버튼만 기본적으로 좀 따라서 와주시면은 어, 집행하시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네이티브 광고는 소재가 중요하고요. 운영 방법, 집행 방법 이런 광고 과정들은 생각보다 되게 간단합니다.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 계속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동영상에서 뵙겠습니다.